어느덧 사 세대 여돌 일군으로 우뚝 선 아이브. 왜 아이브는 정규 이 집 선공개 곡으로 굳이 BANG BANG을 가져왔을까요? BANG BANG 가사와 뮤비를 들여다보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. 이 자리까지 올라오면서 아이브는 무성한 소문과 찌라시에 시달렸습니다.
모든 소문 속에 problem, yeah, 안 깨지. 벽에 붙은 나의 picture I want it.
이 가사를 보면 아이브도 그걸 인지하는 모습입니다. 뮤비에선 대중의 시선을 이 남자로 비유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아이브를 지켜보고 있죠.
Wake up, 주저하지 말고 다른 시선 준 agree. I don't give a shit what you say.
이 부분이 가장 소름 돋는 부분인데요. 아이브가 스스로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대중들한테 던지는 말이기 때문입니다.
Wake up, 주저하지 말고 다른 시선 준 agree. I don't give a shit what you say.
아이브는 확실하게 말해줍니다. 태엽을 보여주면서 말이죠. 사실 이 판은 아이브가 짠 판이라는 걸요.
또 다가와줘 빨리 꺼져 튀기 마 shit gotta pop my gum. Give me that grrr, give me that kiss. Hey, I told you it's explosive, it's aggressive, it's a little bit offensive. Yeah, I said it, yeah.
가을은 이미 아까 전에 이야기했다고 말을 하는데요. 인트로에서 정말 이서가 경고한 바 있습니다.
It's a nuisance, it's aggressive.
이서의 말처럼 정규 이 집으로 돌아오는 아이브는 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하는데요. 이 절 메시지 보드에 그 방향성이 적혀 있습니다.
Wake up, 주저하지 말고 그냥 맘 가는 대로. I don't give a shit what you say.
브릿지 가사에서 아이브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 Baddie로 활동할 당시 가사를 들어보면
Bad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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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die 나는 없어 거기 이미 어차피 못 찾을 테니 Catch me if you can. 연기처럼 disappear catch me if you can baby. 조금만 더 놀아줄게.
Baddie에서는 잡을 수 있다면 잡아보라고 자신감을 드러내지만 Bang Bang에서는 조금 더 놀아준다는 여유까지 보여줍니다. 그리고 뮤비에서는 수레바퀴와 말, 말굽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. 이건 아이브가 탑승하는 기차와 대조되는 부분입니다. 서부극에서 기차는 시대 전환을 상징하는 요소로 아이브는 이 곡을 속도의 격차, 즉 단계의 차이를 보여주는 것이죠. 아이브의 자기애는 이제 자기 확신을 넘었습니다. 대중의 시선과 반응마저 흡수하는 단계로 외부의 시선과 평가에 흔들리는 대신 그 모든 반응을 동력으로 삼아 다음으로 나아갑니다. 기차가 아이템들을 흡수하면서 원동력으로 삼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. 아이브의 정규 이 집 타이틀인 블랙홀에서는 과연 이 이야기가 어떻게 더 깊어질지 다음 해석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